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 잘 보냈습니까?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우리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싸우지 말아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모압, 암몬, 마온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공해 오자 여호사밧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싸우지 말아라 하고 응답하십니다. 모압, 암몬, 마온, 이제 마온은 이제 세일이죠. 연합군이 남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에게 금식 기도를 명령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전에서 기도할 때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십시오라는 솔로몬의 기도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땅을 지켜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친척 나라인 암몬과 모압, 세일 땅을 공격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오히려 그들이 쳐들어왔으므로 하나님께서 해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예언자 야하시엘을 통해 이건 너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다. 싸울 필요 없다. 서 있기만 해라 라고 응답하십니다. 여호사밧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경배로, 백성들의 금식은 찬양으로 바뀝니다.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싸울 필요가 없다 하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실 것이므로 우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을 지켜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전쟁으로 내어드려야 할 내 문제는 무엇인가요? 야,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같지 않나요, 친구들? 어디서 많이 봤죠? 맞아요. 바로 출애굽 당시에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과 오버랩이 되어지는 지금의 현상입니다. 상황이죠. 모세는 두려움에 떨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그러니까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장면이었어요. 결국 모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모든 비신앙적인 불평을 침묵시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나의 모든 문제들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구하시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여호사밧은 두려움에 빠졌지만 그 두려움을 즉시 기도로 전환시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가장 큰 이유입니다. 나를 두렵게 만드는 일들이 있나요? 그 일을 두고 하루에 얼마만큼 기도하고 있나요?
아무리 해도 어떻게 해도 무슨 방법을 써도 도저히 불안을 떨치지 못할 때, 이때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예요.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에 앞서 나를 바꿔줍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믿음의 평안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이것이 기도할 때 받는 첫 번째 기도 응답입니다. 무엇보다 말씀이 임하거나 말씀을 기억하는 거죠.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이 오고 어느새 상황이 변하고 있음을 볼 수도 있어요. 사실 두렵지 않으면 이미 이긴 것과 마찬가지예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십시다. 기도를 했다고 하면 그러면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되나요? 그것도 아니죠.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빈틈없이 우리는 점검해야 하는 거죠. 좋은 믿음이라는 말은 역설이에요. 아무것도 못할 것처럼 기도하고 나 혼자 모든 책임을 진 것처럼 일하고 일이 끝나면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탁월하지만 겸손하고 손해보지만 더 큰 보상을 받는 거죠. 사람들은 그 탁월함과 겸손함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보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전도가 어렵고 복음을 전하기가 훨씬 요새 힘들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복음이 나를 바꾼 흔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은 하나님이 없이도 더 잘할 수 있다고 믿어요. 그 믿음과 참 믿음 사이의 갈등과 싸움은 언제나 동일하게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바뀌기를, 그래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가족과 친구들과 학교 생활 가운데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곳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기도에 힘써야 함을 기억하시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두려움이 찾아올 때 즉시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학교 가운데, 가정 가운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